All red 세팅, all blue 세팅. 자, 세기 대결입니다. 자, 질딘 1대1 대결인데 이건 특수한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수한 세팅. 자, 무기는 에티넥스 로작, 로로작이네. 뭐야? 와, 퀵로로 나왔다! 야, 퀵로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 그 무지막지한 퀵로로 나왔습니다. 카지노님. 자, 이게 퀵로로인데, 자, 놀라지 마세요. 거래가 2,400만원에 거래된 겁니다. 작년 기준으로. 작년에 2,400만원에 거래된 퀵로로입니다. 전 세계에 지금 퀵로로가 5점이 안 돼요. 그 한 개 중 한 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퀵로로 40공속에 281피에 맥댐까지 붙어있죠. 게임 끝, game over. 그리고 갑바는 Sacred Armor인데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소캐시 기본적으로 있고 189방상에 14MC 59P 거기다가 지증속 jewel 해놓으셨고요. 자, 뚜껑은 랩당어리에 명중률 200, 이거는 뭐 무슨 jewel 해놓은 거고 30맥댐의 명중률 작업해놓은 거네요. 그리고 180방상에 39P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소캐, 이렇게 되면 이거 끼면 또 빨간색이 되는 거죠. 그리고 벨트는 미스릴, 그리고 대군주의 칠흑서리, 그리고 전투링 민댐 전투링이네요. 그리고 폭풍 마귀의 강철집게, 오르뜸이네요. 오우, 비싼 거. 그리고 선혈기수. 자, 레드 에틴 로로자. 아, all blue? 자, all blue 기대됩니다. 자, 무기부터 볼게요. 세라프로드. 와, 레어 무기인데 파란색이에요? 자, 이게 파란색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번개 파장이라는 옵션이 붙어서 이렇게 파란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기사 이 스킬에 294피의 풀스옵이고 천주의 명상 신성한 충격이 있는데 뭐 다 못 쓰는 스킬들만 붙었네요. 그다음 Ethereal 내구도 회복 로자. 그리고 뚜껑은 자, 이것도 랩당어리의 169방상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소캐. 자, 이게 파란색이 또 될 수 있는 이유는 번개 파장이 붙어서입니다. 그리고 방패는 지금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소켓이 있고 197방상, 그리고 번개 파장이 있었어요. 이것도 파란색인데 디펜스가 2649 거의 엔드를 찍었지요. Sacred는 최대 2700대 초반까지 가능한데 거의 2600대 중반이면은 엔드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란색. 그리고 폭풍마귀에 대군주, 미스릴 코일, 선혈기수의 강철집게, 그리고 칠흑서리에 또 민댐 전투링. 야, 요새 민댐 전투링이 핫하네요. 와, 세라프 로드 파란색. 파란색 레어 무기는 처음 봅니다, 여기서요. 와, all 파랑이야. 미쳤다. 자, all 파랑 대 all rare. 하자마자 뒤졌습니다. 자, all 파랑 대 all rare. 너무 가까이 가다 뒤졌지요. 자, 카지노님이 킹 로로, 파랑님이 세라프. 내가 제트형 온다 캐제이. 자, 아주 시원하게. 와우. 자, 파랑, 야, 또 파랑님 이겼어요. 무지막지한 상황. 심지어 지금 레드님 같은 경우는 킹 로로입니다. 킹 로로를 우리 킹로 세랍으로, 아, 퀵은 아니죠. 세랍으로 지금 이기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레드님이 이기셨고, 자, 2대1. 자, 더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와, 파랑님이 지금 장난 아니. 오, 자, 역시 퀵로로 한 방이 있죠. 자, 우리 파랑님 대 우리 레드님. 야, 갑자기 퀵로로 우리 레드님이 미친 듯한 지금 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ome on.
오, 여. 아, 자, 레드님이 또 이기셨고.
Follow me.
저도 궁금한데요? 자, 우리 레드님 대 우리 블루님 또 시작됐습니다. 자, 우리 또 레드님이 또 이겼습니다. 아니, 그, 퀵로로가 이 정도 무지막지예요? 아, 아이고, 미안합니다. 또 가다 뒤졌네. 자, 이번에는 우리 블루님이 이기셨고.
Come on.
자, 카지노님, 우리 퀵로로 대 우리 파랑님, 레드 대 블루? 와, 근데 퀵로로가 좀 무섭긴 하네. 딜 들어가는 게. 오, 뭐야? 자, 피통 비슷하게 따리고, 오, 또 블루님도 5대5. 아유. 자, 또 시작됐습니다. 아니, 파랑님도 지금 장난 아닌데? 와. 아니, 퀵로로를 이렇게 역전을 한다고? 뭐, 파랑님 장난 아니에요. 근데 퀵로로 이분도 지금 전세계 1등 무기여가지고 장난 아닌데. 와, 파랑님도 오늘 장난 아니다. 와. 와, 파랑님 뭐야? 야, 세라프, 야, 세라프 떡상! 세라프 미쳤다. 아, 세라프가 이렇게 좋다고? 와, 자, 이번에는 레드님이 이기셨고. 와, 근데 퀵로로가 무시무시한 게 만피로 이길 수도 있네. 와. 와, 둘 다 안 뚫려, 둘 다 안 뚫려, 둘 다 안 뚫려. 와. 대박이야. 뚫렸다, 뚫렸다. 오, 자, 레드님이 이기셨고. 자, 또 너무 붙으면 안 돼. 무서워. 자, 우리 파랑님 대 우리 레드님. 오, 야, 이것도 거의 지금 피통이 반 이상 남았는데 한 방에 보냈어요. 자, 파랑님 대 카지노님. 오! 자, 파랑님이 이기셨고요. 8대8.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잠깐, 파랑님이 또 이기실 것 같은 느낌. 야, 파랑님 역전에 역전, 역전에 역전에 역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고, 이러면 잠깐만, 제가 한 방울 제가 맞았네요. 자, 9대9. 자, 9대9. 자, 이제 마지막 라스트. 자, 과연 라스트 이 마지막 한 방에 모든 게 종료가 됩니다. 자, 퀵로로가 이겼습니다. 아, 역시 퀵로로가 뭐 엄청나네요. 퀵로로가 이겼습니다. 사진 한번 박자. 사진 한번 박을게요.